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5년 전에 주변에 아주 딱한 실정을 보고 영어 유치원 보내지 말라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지금 5년이 지났는데 지금 영어 유치원 보내는 그 열기는 그전보다 더 거세졌지요. 최근 국가에서 이에 대한 정책 연구를 했어요. 그 결과를 발표했는데 영어 유치원 다님으로 부작용이 심하다. 영어 유치원 다닌 어린이들의 28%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34%가 아주 갈등이 심하다. 이런 보고가 있었습니다. 하루에 몇 번씩 불안증을 느끼고 또 트라우마 증세를 호소한다고 합니다. 왜 영어 유치원을 보내야 합니까? 이 영어 유치원 보내는 분들은 영어를 왜 배우는지 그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영어는 의사소통의 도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말이 아닌 이 제2 외국어를 배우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축구를 모르는데 축구를 배운다고 합시다. 그럼 축구의 룰을 알아야 되잖아요. 경기 룰을. 자, 외국어를 영어를 배우면 영어의 룰을 알아야 돼요. 그럼 영어의 룰이 뭡니까? 문법이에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우리 제 외국인들에게는 문법이 가장 기본입니다. 그 다음 reading, writing. reading, writing을 많이 하세요. 많이 읽고 많이 쓰고 이걸 잘해야 그 사람의 영어 실력이 탄탄하게 올라갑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말하고 hearing하고 speaking, 말하고 듣는 거는 아주 간단한 거예요. 쉬운 거예요, 이건. 영어를 쓰는 이런 탄탄한 기본을 가진 사람이 영어를 쓰는 환경에 6개월만 노출시켜 놓으면 트이고 입이 트여요. 이건 제 경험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 다음 또 왜 영어 유치원을 보냅니까? 발음을 좋게 하기 위해서. 발음을 원어민 같이 좋게 하기 위해서. 왜 원어민 같이 해야 됩니까? 우리는 외국인이잖아요. 상관없어요. 지금 미국에서 하는 사람들 중에 인도 출신이 굉장히 많아요. 그 사람들 발음 굉장히 나빠요. 인도 출신들. 그러나 그 사람은 reading, writing을 아주 잘한다고. 한국인보다 잘해요. 예. 근데 발음은 굉장히 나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 교수로 활동하고 회사의 CEO 및 임원으로 활동하고 각처에서 활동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발음 좋게 하려고 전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들여가지고 그 영어 유치원 보내느니 그 돈을 아껴뒀다가 가장 그 아이가 필요한 때, 예를 들면 대학에서 뭘 공부하느냐, 그때 필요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지원을 해주세요. 그래야 사회에 나와서 유능한 일꾼으로 사회에서 일할 수 있는 거예요. 대학에서 뭘 공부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고 그때가 또 공부를 가장 많이 해야 될 때입니다. 이것이 그의 인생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국과 미국에서 오랫동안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쳐오고 있습니다. 이 경험에서 우러난 얘기니까 여러분 들으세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